발차기는 좀. 어떻게 들어왔어? 어떻게 들어왔냐고? 어떻게 들... <laughs> 죽었다. 아. 욕조의 머리 삼가요? 이 촌농 아니야 이거? 어! 내 캐릭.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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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laughs> 데미지 없구나. 그냥 놀래키기용이구나 쟤. 존내 기분 나쁘네. 놀래키려고 만들었어 무슨 몹을. 아, 밀랍 안 바르면 저주 데미지 받아요? 개극혐이네. 음. 뭐야, 내가 죽여버렸어. 뭐야? 저 내려갔어. 아유, 근데 길찾기 그냥 이 단으로 숨겨놨네. 아따 힘들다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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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그냥 때려잡아. 막보가 얼마 남았어요? 제가 이제 초갈 잡으면은. 오케이.
푸키 푸키 푸푸키.
<laughs> 아, 나 웃지 마셈. 저 진지함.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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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삼대장 삼대장장. 법사 매너 없습니다. 한조충 처단합니다. 에스타 안됩니다. 네. 아, 잠시만요. 야, 이 새끼 진짜 겁머충이네 이거? 어? 사카 쓰고 쌍검에 활까지? 넌 안되겠다 진짜. 내가 넌 안되겠다. 넌 못 봐주겠다 진짜. 없어 병신아.
어, 귀신배기와 높아가르기. 어허, 나도 한번 써볼까? 멋있어 보이긴 하네. 어허, 삿갓은 안 주나? 와, 돈 잘 모인다. 이제 십일만 원 그냥 꽁이네. 전에는 만원, 이만원에 쩔쩔 맸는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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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세 명 하나 더 있지? 뭐지? 뭐지? 한 새끼씩 잡아 당겨 잡아야겠다. 아유, 뒤잡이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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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타임, 타임, 타임. 와! 하나 잡으면 네스트 네 개. 오케이, 충분하다. 점프 어택! 아유. 아유! 돼지라 귀에 살찐 듯. 가자. 호스. 와우, 씨, 문 여는 거 보소.
Oh dear. Mind you, the mantle of Lord interests me none.
얘 누구야? 어, 얘 걔 아니야? 내가 잡은 무희 같은 애인가, 얘가?
The fire-linking curse, the legacy of lords, now have your rest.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엑스칼리버! 어, 일어났어, 갑자기. 엑스칼리버 온다! 엑스칼리버! 아, 뭐야? 안 굴러지는 거야, 저거? 아, 두 대 욕심. 야, 너는 형제, 형이 죽는데 구경만 하냐?
Oh, dear brother,
인성 파탄 난 거 보소. 부활시키냐, 설마?
for that is our curse.
No! 합체했어. <laughs> 등에 매달렸어. 어, 이제 검에 불 붙었다. 이제 세진다. 잔불 썼다, 잔불. 잠시만요. 원거리 공격도 하고 근거리 공격도 하나요? 반칙 아닌가요? 아이고, 반칙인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어, 잔불 썼는데!
Rocks are brave, but you may rest here.
순간이동에 연발화살에, 오케이, 뭔 느낌인 줄 알았어. 삼 트? 삼 트, 사 트 예상해볼게요. 매직미사일 한번 빼고 갈게요.
Oh, dear brother.
잠깐만요. 아, 또 부활시켜? 잠깐만. 아이스트 없다.
My words, Ashen One.
뭐야, 죽은 건가?
You alone the curse.
죽었네? 아, 뒤에, 애초에 뒤에 따까리를 때렸어야 됐구나. 누구 잡아야 돼? 무명왕 잡아야 돼? 누구 잡아야 돼? 아, 막보 바로 앞이에요? 그럼 막보부터 잡고 가자. 어. 어, 뚝배기. 내가 아까 잡은 애 뚝배기인가? 그럼 내가 왜 쟤네 죽인 거예요? 내가 나쁜 놈이야? 내가 이 왕들을 뚝배기를 왜 다... 아이고, 내 이 해골 새끼 뚝배기도 뽑아왔네? 어, 내 캐릭 나쁜 애였어? 내 캐릭 정의를 위해서 저 악당을 처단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 어, 그럼 나 강해지나? 게임 끝난 거 같냐, 왜 이렇게? 나 아직 막보 못 잡았는데, 무명왕이랑. 어? 세상이 망했는데? 뭐야? 오케이. 보스 존나 세 보이. 뭐야, 사람이냐나, 보스가. 아유, 엇박, 이 새끼 엇박킹이네, 그냥? 그냥, 템빨로 이겨. 잠깐만요. 잠깐만요. 패턴, 패턴이 바뀌면 어떡해요? 아, 이게 템빨이다, 이 자식아. 오, 가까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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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보소. 아이스트맨 없네, 이 새끼. 오, 개멋있어.
오! 설마 삼 패 있나요? 템빨. 역시 알피지는 템빨이지.
태양만세.
태양만세. 이거야? 이거야? 계산하면 돼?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나빠진 거야? 밝아진 거야? 끝났어. 뭔가 뭐 내 캐릭이 어두워지고 그런 깐지 버프는 없나요? 와, 존나 너무하네, 씨. 아, 왜 안 알려줬어요? 어, no! 어, no! <laughs> 와, 얘는 진짜 세다. 얘는 인정.